어제 소개했던 오븐에다가 파이를 넣었어요. 그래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오븐이고요. 네, 제가 만든 파이는 이거와 이거입니다. 이거는 친구와 함께 만들었고요. 이거는 그냥 목공 아무것도 안 섞은 목공풀에다가 레진을 넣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제 다 굳으면 이게 이 흰 색깔이 투명해질 거예요. <coughs> 얘는 목공풀에다가 그냥 레진 부어서 이렇게 슉 한 건데 얼핏 보면 하트 모양이고 여기 자세히 보면요 3자 모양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있고 얘는 고칼이에요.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게 하트 모양이거든요. 초점을 좀 잘 맞춰야 되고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는 식으로. 얘는 솔직히 똥컬이어서 못 쓰겠어요. 얘랑 얘만 넣어줄 거고요. 얘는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이에요. 터졌어요. 네, 일단 음식 소개 끝났고요. 감사합니다.